주식 투자 초보자를 의미하는 주린이와 금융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금알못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최근 금융에 대한 관심은 커지는데 어떤 정보를 어떻게 찾아야 할지 엄두를 못 내는 분들도 많죠. 이런 가운데 은행들이 금융 초보자를 위한 컨텐츠 제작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오정인 기자입니다.
시중은행들이 운영 중인 유튜브 채널입니다. 은행 직원들이 직접 출연해서 투자 상품 기본 정보부터 노하우까지 대화하는 방식으로 풀어내는 게 특징입니다. 이공삼공 세대를 겨냥한 컨텐츠도 눈에 띕니다. 최근 케이비국민은행은 경조사 비용처럼 생활 속 사연을 소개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컨텐츠를 선보였습니다. 에스씨제일은행은 재테크와 라이프스타일을 결합해 소비자들의 고민이나 질문을 받아 해결 방법을 제시해줍니다. 프라이빗 뱅커, 피비와 다양한 분야의 인플루언서가 출연하는 방식입니다.
고객의 그런 관심사 부분에 대해서 정보, 그 질문을 받고 저희가 컨텐츠를 전달할 때 훨씬 더 좀 상호 교감할 수 있고 찾을 수 있는 컨텐츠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앞으로도 그런 류의 컨텐츠를 계속해서 기획하고 진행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에스씨제일은행 조사 결과 금융사를 통해 자산관리를 받은 경험이 있는 소비자는 다섯 명 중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목돈을 만드는 데 관심은 있지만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급한 소비자들도 많거든요. 노하우라든가 주문 정보를 제공하고 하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한데 주린이들이 요거를 좀 공부할 수 있도록 어떻게 유도할 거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봐요.
은행들이 다양한 컨텐츠를 선보이고 있지만 결국 적재적소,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내용을 어떻게 구성하고 전달하는지가 관건입니다. SBS Biz 오정인입니다.